팀 이름은 우선 공주 3총사 이야기 만듦이고요. <laughs> 구성원은 저고요.
네.
작품 제목은 공주 3총사의 이상한 이야기입니다.
네.
작품 주제는 스토리형 게임입니다. 제작 동기요. 어떤 게임을 만들까 고민하던 중 공주 이야기로 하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 만들었습니다. 만드는 과정은 대답에 따라 점수를 주기 위해서 묻고 대답 기다리기가 중요한 역할을 했고요. 스토리형이어서 를 몇 초 동안 말하기를 정말 많이 사용했습니다. 그리고 블럭 사용이 전체적으로 단순했습니다. 작품 소개하겠습니다. 시작 장소부터 만만치 않은 병맛 공주 삼총사가 <laughs> 자신들이 겪은 이야기를 들려주는 이야기입니다. 때론 질문을 하여 점수를 얻기도 잃기도 하는 스토리형 게임입니다. 개성 있는 공주들의 성격을 정하여 스토리를 직접 짜는 것이 꽤 만족스럽고 재밌었다는 만들고 난 후의 느낌이었습니다.
감사합니다. 게임 좀 플레이해주세요. 헐. 아, 쟤가 공주였어? 미안해. 겉모습을 보고 공주가 아닌 줄 알다니. 헐. 어떻게 했는데? 응? <laughs> AB다 엘레강스야. 그래서 엔트리 버렸어요?
네.
헐. 어터포스 뭐예요? 아! 점수는 언제 나와요?
점수는 알아서 환산하는 거예요.
아.